그 인터넷에 쳐보시면 이런 거 있어요. 신자본환원, 이런 거 들어보셨어요? 신자본환원? 이게 뭐죠? 신자본환원? 신이익소각 막 이런 것도 있어요. 고객한테 고객님 이익소각이랑요, 배우자 증여 후 이익소각이랑 이렇게 안 해요. 돈 빼드릴게요. 세금 한 푼 없이. 인출, 잉여금을 인출하세요. 잉여금을 관리합니다. 신이익소각이라는 건 뭐냐면요, 이익소각이 이제 막 문제가 되니까 얘를 한 이유는 의제배당 과세 금액을 줄이려고 한 거잖아요. 그래서 의제배당 과세를 줄이기 위해서 취득원가를 높이는 컨설팅을 했던 거예요. 근데 취득원가 높이는 게 인정이 안 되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처분가액을 낮추면 돼. 취득가액을 못 건드리니까 처분가액을 낮추면 돼요. 그래서 뭐 했냐? 액면소각한 거예요. 액면가 취득이니까 그냥 액면소각하면 의제배당이 없잖아요. 빵! 이런 걸 신이익소각이라고 했고요. 신자본환원은 뭐냐면요, 소각이나 감자를 하려고 하면 어쨌든 뭐 서류 있어야 되고 막 이러잖아요. 근데 이들이 가서 갖고 있는 보통주를요, 상환우선주로 바꿉니다. 상환우선주로 바꾸면 그냥 상환하면 없어지잖아요. 그걸 신자본환원 이름을 붙였어요. 그럼 우리 입장에서 뭐예요? 그냥 똑같아. 그냥 감자 소각이나 상환이나 똑같잖아요. 근데 왜 신자본환원이라고 얘기하고 상환우선주로 바꾸는 거 하느냐? 이유는 딱 하나예요. 퍼포먼스 때문이에요. 있어 보이거든. 네, 누가 와도 비상장에서 상환우선주가 뭐예요? 대표님 다 물어보시거든. 아, 그런 것도 있어요. 이익소각이나 감자 이런 거 안 합니다. 그런 거 하면 큰일 나요. 상환우선주로 바꿔서 제가 해드릴게요. 그런 걸 우리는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상환우선주, 신자본환원 이런 얘기는 다 그냥 소각 감자 얘기하는 겁니다. 액면 감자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액면 감자라고 얘기하니까 어? 그러면 나 세금 한 푼 없이 돈 빼네? 뭐 자본금 천만 원짜리 회사 하면 끽해봐야 천만 원 빼는 거잖아요. 대표님 천만 원 빼드릴게요. 어우, 훌륭한 컨설턴트 이러지 않잖아요. 자, 이건 어떤 회사 가셔야 되느냐? 자본금 이십억, 삼십억인 회사가 있습니다. 실제 있어요. 있단 말이에요. 근데 가봤더니 자본금이 그렇게 필요하지도 않아. 게다가 우리는 요즘 어떤 회사 보셔야 되냐면요, 건설업. 건설업이 면허 자본금이 법률이 바뀌어서 다 떨어졌어요. 떨어진 줄 모르고 그 자본금 그냥 다 유지하고 있거든. 이런 데서 액면 감자 같은 거 하는 거예요. 처분가액을 액면으로 하니까 어쨌든 시가보다 낮게 하는 거잖아요. 저가니까. 감자잖아요. 소각이나 뭐나. 우리 증여세법상은 그냥 감자거든요. 그러면 아, 우리는 제도 불균등으로 하면 증여세 문제가 나오겠구나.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제가 강의를 할 때 신이익소각이라고 하는 액면 감자를 하시려고 하면 모든 주주가 똑같이 하셔야 됩니다. 당연히 그래야겠죠. 그래야 증여세 문제가 안 나와요. 그래서 쟤는 기본값이 균등하게 해야 되는 겁니다.